이걸 해놔야 오빠가 말리기가 쉬워요. 한 바퀴밖에 안 말랐어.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안 나와요. 하트.
쩡아가 오늘 제 머리를 해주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번에 했던 드라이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자연스럽게 가되 여기 위에 살짝만 컬 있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어디?
여기 위에만.
위에 살짝만.
앞에는 C컬하고 여기는 살짝 거의 넘어가는 느낌인데 오빠가 그냥 막 말려도 컬이 나오게끔 살짝.
어. 머리 끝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돼요. 요렇게.
어, 근데 좀 킹받게 살짝 있긴 하네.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갈 거예요. 어. 지금 비웃으시는 분들은 뭐 끝나고, 끝나고도 비웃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음. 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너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쌈마이?
어.
그린 미용실 이런 느낌.
아니, 약간 너무 그거 같잖아. 이거 약간 뭐 진짜 블루클럽이나 아니면 동네 집 앞에 있는 미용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이거.
아, 됐어. 있는 게 어디야.
어.
감스트님도 봉다리 쓰고 했어.
음. 자, 커트 갑니다. 먼저 커트부터. 어. 아, 근데 너, 너 커트도 잘하지?
아, 원래 원블록으로. 어. 그럼. 난 믿어. 귀 많이 안 팔 거지?
응.
옆에 길게 자를게.
응, 알아서 해, 알아서.
알아서 하라면서 계속 요구사항이 있던데.
아니, 그러니까 알아서 하는데 집중해서 하라고. 이 컷은 어때? 지금 이 상태. 컷, 지금 이 상태.
지금?
약간 래퍼들 약간 이런 식으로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한, 어, 약간
뭔 소리야. 진짜 이대로 마무리해? <laughs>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아, 분무기를 안 가져왔네.
올드, 올드보이 컷. 올드보이 컷.
어, 이거 뭐야? 분무기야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스프레이야? 아, 분무기를 안 가져왔네.
어. 분무기 없는데 나 집에?
그래? 이거 없는 대로 해야지 뭐.
아니, 분무기 없으면 어떡해.
분무기 없어.
이게 헤이아치 컷. 어.
아, 손에 묻혀야겠다. 좀 쓸게.
입에 넣고 뿌리라고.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잠깐만요.
아, 무슨 소리 하세요, 여러분들.
아, 분무기가 없어가지고.
어. 돈 아낀다고 파마 저 약 저 쿠팡에 삼천짜리 산 거 아이가?
아, 이거는 비싼 거예요.
비싼 거야?
미용실에서 쓰는 거예요.
아닌데 막 뭘 막 다 다, 다 막 썩는 거 아이가?
에이.
음.
고급진 향이 좀 나?
약, 약, 약이 약간 미용실 그 독한 향이 나긴 하네요. 예.
전 물소라 미용사 실력보단 얼굴 보고 감.
<laughs> 아, 미용실도? 맞아?
근데, 근데 그거 진짜야. 남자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기가 막히게 잘 자르는 선생님을 찾기가 힘들어서 적당히만 자르면 그냥 이쁜 여, 여, 여자쌤, 그리고 말 많이 안 거는 여자쌤이면 걸로 가.
응. 응.
제일 좋은 거는 이쁜데 한 번씩만 말 걸고 알아서 해주는 선생님.
오. 응. 아, 부담스럽지 않은
어. 말을 많이 걸면 일단 싫어. 이쁜데 말 적게 걸고 한 번씩 웃을 때 예쁜 그런 선생님이 인기 존나 많지, 남자들한테는.
짜증나요. 아, 그리고 나 다운펌 약을 안 가져왔어.
음. 뭐라고?
다운펌 약을 안 가져왔어.
아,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안 가져왔어. 어떡해?
그럼 어떡해.
그래서 일단 응급처치는 해놨는데.
아, 진짜 장난치냐고. 아니, 그럼 어떻게 하냐고.
아니, 나 진짜 저기 아줌마한테 물어볼까? 다운펌 약만 혹시 한 이만 원에 살 수 있냐고? 안 팔아주시겠지?
아니, 난 다운펌을 안 하면 안 돼.
나도 알아. 어떻게 안 가져왔는데.
태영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내가 앞에 나가볼게.
일 층에?
어, 미용실.
어, 여기 라우메요.
어. 밑에?
어, 어, 어.
갔다 올게.
아, 진짜.
있어?
라면엔
아니, 이거 오래 하면 완전 뽀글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구했다!
라면엔 찬밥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다운펌약 안 사고 퇴근하기.
아, 다행이다. 아, 근데 머리가 너무 버섯처럼 된 거, 더 버섯 된 거 같은데?
에헤이, 있어 보라니까.
아니, 더 버섯이 된 거 같아.
지금이야 그렇게 보이지.
스트님 머리 잘 됐어요? 아, 나 못 봤어.
라면엔 찬밥 님
어. 아니, 스트님 머리 해, 뭐 했어?
머리? 파마랑 커트.
아, 진짜?
응.
잘 됐어?
응.
아, 뭐야, 이게.
아, 있어봐, 있어봐.
아, 모차르트 됐잖아.
아, 원래 이래. 다운펌 하잖아.
아니, 컬이 너무 과하게 들어갔잖아.
아니라니까. 여기 다운펌 할 거 생각해서 이렇게 한 거야. 아, 정말. 절대 아닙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뽕긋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안 나와요.
참 말 더럽게 안 듣게 생겼다.
이걸 해놔야 오빠가 말리기가 쉬워요. 한 바퀴밖에 안 말랐어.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안 나와요. 하트.
근데 저는 이제 남성스러움은 없어가지고.
좋아. 어, 보자. 어, 없어졌네. 좋아요. 이제 머리는 내가 감아?
어.
음. 제가 갔다 올게요. 네, 여기.
잘 감을 것 같아. 가서 봐주라고? 한번 보고 올까? 대충? 어. 가보길 잘했다. 가보길 잘했어. 아니, 거꾸로 헹구고 있었어. 이렇게 헹궈야 되는데 빗질을 거꾸로 하고 있었어. 끝났어?
야. 자, before 갑니다. 아, 확실하게 before 가기 위해서 머리를 봐야 되니까 마스크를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옷비읍 갑자기 옷 명품 같음.
이렇게 됐네요. 예.
어때요?
음.
왼쪽은 뉴스에서 본 거 같은데.
마스크를 쓰고 다니겠습니다. 예. 오늘 마스크를 하루 종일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자, 일단은, 어, 머리는, 어, 성공적이었다. 예.
너 옷은?
옷은 왜요? 옷은 그냥 이렇게 입고 갈 건데요. 왜요? 옷 이거 이쁜 거예요, 이거.
이쁜데?
어, 다음에 저기 뭐야, 한번
누나 제발 옷 좀 바꿔주세요. 아니 진심 위에 반팔 갈아입어주면 안 되냐?
옷을 예쁜 거 입으라고요? 셔츠를 입어라.
아, 근데 셔츠 입으면 진심 이쁠 것 같긴 해.
근데 제가 셔츠가 없어요. 기다려봐. 내가 그러면 기다려. 옷을 내가 들고 와볼게.
우리 학수 옷 골라주기. 어떻게 셔츠가 없어? 있겠지, 그치? 다 부사졌어요. 봐.
나는 막 그냥 검은색 바지, 흰색 티셔츠 막 이런 거밖에 없어.
여기 올려봐.
없어.
그냥 흰 티.
이거 이번에 산 거 흰 티. 아, 그리고 이거 이게 요번에 산 거. 요번에 거기 뭐야, 회장님이 사준 거 이거. 검은 색깔.
아니, 개그하냐고. 흰 티만 세 개를 가져왔어.
검은 색깔.
왜 가져왔냐고.
이거 이거 회장님이 이번에 사줬던 거. 어.
아니, 흰 티를 세 개 가져오면 뭘 고르라고.
그 더 이쁜 흰 티.
아니, 지금 똑같잖아.
흰 티 다르잖아.
아니, 흰 티를 세 개 가져왔어요.
다르지. 이거는 네이, 이건 나이키. 이거는 모르고.
이거 입어. 이거 이쁘다.
뭐를 입어? 이거 입어?
어.
이거 입어?
아, 이거? 입어봐. 못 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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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산 거.
아!
시... <laughs> 어 괜찮아.
아, 진짜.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씨.
이번에 산 거 신상.
아! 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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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이 이번에 사준 거.
아, 아.
어 그 뭐야, 신상.
어, 아, 이거, 이거 입어라. 아니, 이거 이쁜데? 어때요, 여러분?
어. 안에 티를 갈아입어. 자, 이거 그림 없는 걸로 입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아!
어? 자, 바지는 이거 입을까?
잘생겼다. 바지 이거 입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네.
아니, 목걸이를 누가 그렇게 차.
어. 안경은 없고 선글라스밖에 없어요. 네, 선글라스. 음.
살짝 올려. 눈 안 보이게.
마스크를 쓰라고요? 마스크를?
아, 완성, 완성.
절대 벗지 마. 오케이, 그럼 오늘 괜찮죠? 어, 괜찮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아는 앞으로 이제 제 전용, 제 담당 그 디자이너 선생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예.
오늘 학수 오빠 머리 해줬는데 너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 앞으로 자주 봬요.
예.
이후경님 애드벌룬 열한 개 감사합니다.